예, 그렇다면 어, 안동콩 이외에 추천하는 안동 특산물이나 특산품 뭐 이런 것들이 있을까요?
예. 하, 이, 이 질문에 저는 정말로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안동 하면 안동콩도 있겠지만 제일 중요한 건 안동 고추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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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자, 이게 왜 그러냐면은 안동은 전국 최대의 고추 주산지입니다.
어,
그리고 국내에서 유일하게 고추 공판장이 있고, 그래서 질 좋은 고추 생산에 대한 교육과 정보의 교류가 활발합니다.
예. 음, 음.
안동이. 그리고 안동은 지리적 위치가 어, 낙동강 상류에 위치한 소구지이기 때문에 일조량도 풍부하고 배수가 잘 되는 모래 토지를 가지고 있어요.
네. 예.
그래서 안동 고추는 껍질이 두껍고 윤기가 진해서 가공했을 때 양이 많고 색이 곱습니다.
네. 예. 어,
그래서 저희들은 고추장을 만들기 때문에 고춧가루 선별에 있어서 어머니께서 아주 심려를 많이 기울이십니다.
네. 음, 네. 어,
그런데 영월 고춧가루, 괴산 고춧가루, 영양 고춧가루 다 우리가 다 써보지만 안동에 있는 남안동 고춧가루가 최고입니다.
예. 네. 예. 네.
지금 여기가 이게 지금 남안동 고추, 선비마을 고춧가루다.
아, 아,
한번 그 아나운서님 그 발을 그 색깔하고 발을 한번 보십시오. 이런 고춧가루는 이, 이 전국에 없습니다.
예. 우와.
예, 예,
우와, 정말, 이거 그냥 사진이 아니었군요.
예.
아, 여기 투명으로 돼서 이게 보여요, 여러분. 우와.
예. 제가 오늘 와가 안동 제비원을 선전해야 되는데 지금 남안동 고춧가루를 지금 제가, 제가 선전하고 있네요.
예.